나는 배달을 한다. 그날은 이상하게 조용한 새벽이었다. 비가 올 듯 공기가 눅눅했지만 하늘은 맑았다. 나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을 시작했다. 새벽 주문이 몇 개 밀려 있었고 그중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. 빌라 삼백이 호. 메뉴도 평범했고 요청사항엔 문 앞에 두세요 라고만 적혀 있었다. 건물은 오래된 빌라였다. 삼 층짜리 회색 건물, 벽에는 물때 자국이, 창문마다 커튼이 닫혀 있었다. 계단을 오르며 형광등 아래를 지나칠 때마다 빛이 미세하게 깜빡였다. 그 작은 떨림이 마치 누군가 내 발걸음을 세는 듯 했다. 복도 끝 삼백이 호. 짙은 회색의 문. 나는 음식을 내려놓고 초인종을 누르려다 멈췄다. 요즘엔 다들 비대면이라 굳이 누르지 않아도 된다. 그때였다. 아기 울음소리. 작고 젖은 목소리 문 안쪽에서 또렷하게 들려왔다. 나는 고개를 들었다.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불빛은 없었다. 완전히 어둡고 조용했다. 그런데 그 소리는 분명히 이 문 너머에서 울리고 있었다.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다. 소리는 일정하게 반복됐다. 마치 녹음된 것처럼. 잠시 뒤 울음이 멈췄다. 정적이 내려앉았다. 나는 조용히 복도를 지나 계단으로 향했다. 그때 휴대폰이 진동했다. 새 메시지 도착.
감사합니다. 음식 잘 받았습니다.
고개를 들어보니 복도 끝에서 문이 아주 천천히 닫히고 있었다. 쇠 경첩이 마른 숨처럼 갈라지는 소리. 나는 말없이 그 자리를 벗어났다. 계단을 내려오며 계속 뒷목이 서늘했다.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 문틈 사이로 나를 바라보고 있을 것 같았다. 밖에 나오자 새벽 공기가 너무 맑았다. 그래서인지 그 소리가 더 선명히 남았다. 그 집 앞 문 너머에서 들린 울음. 그날 이후로 이상하게 그 건물로 가는 주문이 자주 걸렸다. 시간도 비슷했다. 새벽 세 시 반쯤. 항상 같은 호수. 같은 요청. 며칠 뒤 우연히 다른 기사 한 명이 말했다.
야, 빌라 삼 층 끝방 거기 요즘 사람 안 산대.
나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잃었다. 왜? 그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말했다.
작년에 불났잖아.
그 애기 있던 가족.
말끝을 흐렸다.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. 그날 밤 앱을 열었다. 최근 배달 목록에는 그 주소가 남아있지 않았다. 하지만 지도에는 여전히 최근 배달한 지역으로 표시되어 있었다. 그리고 지금도 가끔 새벽쯤이면 휴대폰에 익숙한 콜이 뜬다.
배달지 빌라 삼백이 호.
나는 그 알림을 지우지 않는다. 다만 가끔 새벽에 바람이 불어 문틈이 흔들릴 때면 그때 그 소리가 다시 떠오른다. 어디선가 아주 멀리서.